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특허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고품격 소셜 토크쇼 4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특허청 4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네, 어제 이어 오늘도 잘 자란 우리 발명 꿈나무 특집의 첫 초대 손님 우리 버즈빌의 이관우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버즈빌의 이관우입니다.
23년 전엔 발명 꿈나무였고 지금은 세계 30개국에 진출해서 연 매출 300억 이상을 올리는 CEO인데요.
네. 네.
이관우 우리 대표님과의 그 두 번째 얘기 지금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그 이 대표님이 초등학교 때 시작한 그 발명의 경험이 불과 20대에 여러 개 그 창업을 성공할 수 있었던 발판이었다고 이제 강조를 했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 우선 초등학교 때 발명한 게 특허를 받았다?
네.
뭐 저번 시간에도 뭐 제가 감탄을 했습니다만은 이건 그 심사관이 제가 볼 때도 그 타고난 뭐 재능의 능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정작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타고난 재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사실 누구나 발명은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냥 세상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어릴 때부터 조금 관심 있게 봤던 것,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일기장에 직접 이렇게 조금 끄적끄적 하면서 나름대로 그림을 그리고 또 아이디어를 써본 것, 그리고 이제 아이디어를 써본 거에서 끝나지 않고 뭐 재활용품도 주워오고 과학상자를 써서 실제 제품을 좀 빠르게 만들어 봐서 또 이렇게 발전시킨 것, 이런 것들이 뭐 또 그게 또 재밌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타고난 재능이라기보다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표님의 첫 발명품인 버튼식 도어 스토퍼도 노트 속에 있는 그 아이디어로부터 그렇게 탄생된 발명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옛날 일기장을 몇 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아, 그렇군요.
이제 이게 초등학교 5학년 때 일기장인데 처음에 이제 이렇게 썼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사실은 이제 현관문에 있는 도어 스토퍼를 툭 쳤는데 부식이 돼서 이제 깨졌고요.
네.
깨진 거를 이제 위에 달고 철사로 이렇게 연결하면은 밑에 도어 스토퍼를 새 거를 달면 손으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처음에 5학년 때 했던 것 같습니다.
하하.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이제 썼었고, 뭐 또 좀 다른 일기장인데 6학년 때 일기장에 또 보니까 네, 1년 자랐습니다.
네. 아, 좀 1년 자랐어요. 네, 네.
그래갖고 이게 이제 철사가 이렇게 밖에 있으면 또 먼지가 끼니까 문 안으로 넣어봤다가 문 안으로 넣으면 또 문을 또 뜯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안 되겠다.
네.
그냥 발로만 끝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발로 이렇게 톡 치면 올라오는 특허를 이제 또 일기장에 썼던 것 같고요.
아, 소위 말하는 개량 발명이에요.
개량 발명입니다. 네, 개량 발명이고 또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나이 나오네요.
뭐 버스 앞에 이렇게 그 문지르는 이런 거에다가 이제 안쪽에 자석으로 달아서 습기를 제거하는 이런 그 아이디어도 있었고, 뭐 허수아비인데 스프링클러를 결합해 가지고 뭐 하는 특허도 있었고, 이런 아이디어들을 일기장에 이제 계속 써왔던 게 네, 하나의 비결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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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제가 잠깐 일기장을 한번 볼게요.
네네네.
요걸 한번 볼까요? 도어 스토퍼에 관한 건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몇 년도인지 모르지만 8월 2일 발명품, 제목이 발명품이에요.
네네.
네. 부서진 문고리로 발명을 했다. 도면은 아래와 같다. 야, 거의 뭐 지금 현재 명세서하고 똑같아요. 네, 정말 대단한 건데.
네네네.
자, 그 일기 봅시다. 일기 제목에 보면은 이 발명품들이 이름이 많아요. 뭐 어떤 건 인생의 악조건도 있는데 초등학생이 또 악조건까지 겪었는데, 자, 일기 제목에 보면은 이렇게 꽤 발명품들이 많이 써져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네, 이 당시에 뭐 아이디어도 많았던 것 같기도 하지만 일기를 좀 쓰기 싫어했던 게 아닌가.
네.
그래서 시조도 쓰고 <laughs> 네, 곡도 쓰고 발명품도 쓰고 네네.
아, 네. 글로 모든 걸 그 백지에다 채우지 못하겠고, 예.
네네. 일기 쓰는 것보다는 발명품으로 그림으로 커버하자 약간 이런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림으로 커버하자. <laughs> 그렇군요. 네, 그 아까 말씀하신 그 도어 스토퍼가 그 특허로 또 등록을 받으셨는데 보통 우리가 특허의 권리 존속 기간은 20년 아닙니까?
네.
이야, 그러면은 20년 동안 권리를 그 향유하면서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좀 쏠쏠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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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실 이제 뭐 한국 특허도 내고 일본 특허도 내고 되게 또 그 당시에 이게 이제 TV도 나오고 또 김영삼 대통령 시절인데 청와대도 뭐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일본에서 바이어가 한 2억에 사겠다고 제안도 왔었습니다.
네. 네. 아, 직접 우리나라에 와서.
네, 그래서 그리고 이 상품이 지금도 검색을 해보면 중국, 일본, 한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요?
제가 세상에 이펙트를 주겠다고 만든 아이디어 중에 가장 잘 만든 아이디어가 아닌가 싶은데, 그 당시 아버지께서 이게 학생 시절에 너무 돈 맛을 보면 안 된다 라고 해서 라이센스 프리를 하셔서 실제 뭐 특허권을 저희가 행사하진 않고 그냥 생산은, 왜냐면 이제 제가 세상에 이펙트를 준 거에 대해서는 괜찮은 거니까, 다만 이게 돈으로 연결되는 건 어린 나이에 오히려 너무 들뜨게 된다라고 해서 라이센스 프리를 선언하셨는데, 뭐 여러 창업을 했지만 가장 성공할 수 있었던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아이고, 그렇군요. 않고. 그렇군요.
네.
방금 그 요 발명품을 해서 또 김영삼 대통령님까지 만나셨다는데 아마 살아 계셨으면 이렇게 <laughs> 말씀하지 않았을까?
네네네.
확실하게 잘 만든 발명품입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 말씀 중에 그 바이어가 직접 돈을 싸들고 와서 특허권을 또 팔라고 까지 했는데 그걸 당당히 거부하고 권리 행사도 안 했다고 하니까 부모님이 정말 엄청난 결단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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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에는 그 정도 또 지금까지 생산될 거라고 생각 안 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네.
아, 그래요. 그럼 솔직히 뭐 지금 후회는 안 되십니까?
네. 뭐 돈을 받았어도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조금 있긴 합니다.
그렇군요.
네네.
네. 아무튼 그 이런 걸 보면 20대부터 그 성공한 우리 저 CEO로 이름을 날린 건 부모님의 교육 방침, 부모님의 교육 철학의 그 영향도 상당히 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아무래도 아까 어머니 말씀을 드렸지만 발명의 영감을 주시기도 했고, 방 하나에 뭐 예를 들면 모니터도 제가 분해를 해서 둘 수도 있었고, 가학 상자도 항상 이렇게 펼쳐놓고 제가 뭐 만들고 싶은 걸 언제든지 만들 수 있게 해주셨고요.
어. 네. 음.
또 뭐 예를 들면 뭔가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뭐 고지가위에 플라이휠을 다는 아이템이라든지 발명을 계속 해왔는데 아버지하고 같이 또 공장에 올라가서 이렇게 그 선반이라든지 이런 걸 직접 작업을 또 했었거든요.
허. 음. 아.
이제 그런 걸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게 상당히, 그러니까 저도 이제 두 아들의 아빠가 됐는데 지금 애들을 보면 아, 내가 아빠처럼 이 애들한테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그런 걸 해주셨던 게 굉장히 저로서는 큰 역할을 해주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네요. 부모님께서 그 당시 여러모로 큰 배려를 해 주신 거네요.
네, 네,
네. 아무튼 지금 다가오는 또 어버이날이 있는데 그때 꼭 어머니한테 감사의 또 말씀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우리 이 대표님이 그 교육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뭐 경험자이고 그리고 또 창업 선배이고 또 이제는 그 직원을 뽑는 입장이 된 또 CEO인데 발명 체험이나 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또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이유가 뭔지 그것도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네. 뭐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AI가 도입되면은 사실상 그런 직무들은 다 없어질 확률이 많고, 실제 저희도 예를 들면 잠금화면에 컨텐츠를 추천하는 거라든지 광고를 최적화하는 건 전부 다 AI로 머신러닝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없어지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직원들도 앞으로의 또 기업도 굉장히 창의적이고 그걸 자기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인재가 돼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저희의 인재 상한에 뭐 셀프 리더, 자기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가, 그리고 이제 problem solver라고 해서 이제 문제 해결력이 있는가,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뭐 발명이라든지 새로운 또 저희도 이제 특허 같은 것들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그런 거에 대해 아이디어를 계속 내므로써 직원분들도 또 창의적이고 또 앞으로 이 AI가 주도하는 시대에도 본인들이 뭐 크리에이티브로서 살아남을 수 있게끔 같이 성장해 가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또 서두에서는 또 발명의 아이디어를 일상에서 또 찾으라는 그런 팁을 또 주셨는데 그거는 그거고 정말 제대로 발명을 하기 위한 노하우가 있다면 대표님 생각에는 또 뭐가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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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무래도 발명이나 창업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네.
세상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빠른 실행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social commerce를 창업했을 때 데일리픽을 다 준비해놨는데 보름 빨리 티켓몬스터가 갑자기 세상에 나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저희가 허니스크린을 준비하고 있는데 캐시 슬라이드라는 서비스가 또한 보름 비슷하게 빨리 나왔습니다.
네.
저는 세상에서 장가하면은 저희밖에 생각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보면 이제 내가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은 전 세계에 한 15명 정도는 고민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중에 한 5명 정도는 창업해서 실제 제품을 만들 역량이 있는 것 같고, 진짜 한 두세 명 정도는 실제 그 제품을 출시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시점이 진짜 보름 한 달 차이인 경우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요. 그래서 빠른 실행력이 되게 중요하다.
아.
아까 뭐 그 다리미 만들었을 때도 바로 철물점 가서 이제 납 사가지고 바로 만들었고, 창업도 이제 생각이 나면 바로 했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 빠른 실행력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우리 대표님께 발명의 노하우를 말씀해 달라 했는데 보니까 뭐 창업의 또 노하우까지 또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은 발명과 창업은 일맥상통하다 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
그래서 발명을 잘하면 또 사업도 잘할 수 있나 봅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자, 우리 대표님께서는 발명 꿈나무들, 청소년들 모두에게 정말 닮고 싶은 롤 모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후배들에게 이것만은 꼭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이 시간을 빌어서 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보통 요즘 뭐 공무원이 최고의 직업이다라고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인생이 저희가 뭐 100살, 120살을 사는 인생이지 않습니까?
네.
제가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공무원을 하다가 정년을 끝나고 그 퇴직금을 받아서 치킨집을 차리는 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많은 창업가 치킨집 사장님들 중에 20대부터 시작한 분은 <laughs> 일종의 아프리카 야생에 있는 호랑이라면 아무래도 이제 조직 내에서 이렇게 창업에 대한 고민보다 이제 직무에 몰입해서 계속 성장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울타리가 있다가 갑자기 야생에 놓이는 거거든요.
와. 그렇죠. 비닐하우스에 있다가 그냥 밖으로 나온 거죠.
네, 근데 옛날에는 인생이 뭐 60살, 70살이었다면 지금 100살, 120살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는 어릴 때부터 창업을 해보는 것도 공무원 이상으로 되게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바꿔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커나갈 수 있기 때문에 창업이 절대 위험한 게 아니지 않나.
네. 음. 음.
그리고 옛날에는 뭐 예를 들면 공장을 만들려면 한 10억 뭐 이렇게 해서 설비를 만들고 사업을 했어야 되는데 요즘은 이제 뭐 개발을 한다거나 큰 자본 없이도 이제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옛날보다 많이 줄어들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무원이 안정적인 직업이기도 하지만 이제 어떻게 생각해 보면 긴 인생을 생각해 보면 창업도 그렇게 위험한 게 아니라 되게 의미 있는 일이다.
음.
아까 AI에 대한 얘기도 했었는데 뭐 예를 들면 웹툰을 그리는 것도 그렇고 작곡을 하는 것도 그렇고 발명을 하는 것도 그렇고 세상에 없던 일을 만드는
네. 네.
크리에이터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게 앞으로 AI에 대체되지 않는 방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발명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창업가의 삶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제가 대표님 말씀 들으면서 제가 말수가 적어졌는데요. 저는 대기업 출신의 공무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절대 창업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아무튼 그 세계를 떠들썩하게 할 잘 자란 우리 발명 꿈나무, 그리고 발명 정변의 아이콘, 그리고 발명의 아이돌이신 우리 이관우 대표님, 앞으로의 모든 새로운 도전에 저희 4시의 특허청입니다가 언제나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버즈빌의 이관우 대표님과 함께 발명과 창업에 대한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그 세계 경제 포럼에서는요, 2017년도에 입학한 그 초등학생의 65%가 향후에는 현재 존재하지 않는 직업을 갖게 될 것이란 전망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급변하고 있는 요즘 현대사회가 요구하고 있는 창의력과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잘 키우려면 여러분 제1순위는 뭔가 아십니까? 바로 발명입니다. 발명입니다. 이상은 4시의 남자 박성우의 뇌피셜이었습니다. 어제와 오늘 장시간 자리를 빛내주신 버즈빌의 이관우 대표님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는 그날까지 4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